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제자들이 갈릴레아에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들 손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사흘 날에 되살아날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슬퍼하였다. 그들이 카파르나움에 들어갔을 때 성전세를 거두는 이들이 베드로에게 다가와 여러분의 스승님은 성전세를 내지 않으십니까? 하고 물었다. 베드로가 내십니다 하고는 집에 들어갔더니 예수님께서 먼저 시몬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서 관세나 세금을 거두느냐? 자기 자녀들에게서냐 아니면 남들에게서냐? 하고 물으셨다. 베드로가 남들에게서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그렇다면 자녀들은 면제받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의 비위를 건드릴 것은 없으니 호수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올라오는 고기를 잡아 입을 열어보아라. 스타테르 한 닢을 발견할 것이다. 그것을 가져다가 나와 내 몫으로 그들에게 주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목소리가 이제 거의 돌아온 것 같아요. 예, 아마 내일부터는 아주 맑고 청량한 목소리의 강론 <laughs> 말씀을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저도 기대해 봅니다. 예. 오늘 <laughs> 맑고 청량하지 않았군요, 제 목소리가. 자, 아무튼 오늘 일독서를 보게 되면 하느님께서 특별하게 관심을 갖고 있고 또 특별하게 돌보는 사람들이 누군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18절 보면 또한 그분은 고아와 과부의 권리를 되찾아주고 이방인을 사랑하여 그에게 음식과 옷을 주시는 분이시다. 고아, 과부, 이방인. 지금도 고아나 과부나, 과부는 아닐 수도 있죠. 근데 이방인, 외국인들, 우리 사회 안에서도 사회적인 약자들이죠. 근데 예수님 시대 때는 더더욱 이스라엘 사회에서 고아, 과부, 이방인은 약자들 중에 약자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녀들 중에 어떤 자녀가 더 마음에 여러분들 마음을 건드려요. 그러니까 더 신경이 쓰일까요? 1번 직장도 잘 구하고 결혼해서 자녀들도 잘 낳고 무탈하게 돈도 잘 벌면서 잘 지내고 있는 자녀. 2번 나이를 한참 먹었는데도 결혼도 못하고 직장도 못 구하고 방문 열었더니 맨 휴대폰 붙잡고 게임이나 하고 있고 밤에는 나가서 맨 술만 먹고 있고 그런 자녀. 몇 번일까요? 1번이요? 2번이요? 네, 그렇죠. 하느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적으로 내가 약자가 되게 되고 또 더 어려움 속에 있게 될 때 하느님도 그들을 아주 특별하게 바라보시고 또 특별한 관심과 사랑으로 그들을 지켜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왜 사회적인 약자들에게 다가가야 되는가? 왜냐하면 하느님이 그들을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느님이 그들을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도 하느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 형제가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나 곤궁에 놓이거나 그렇게 된다면 외면할 수 없는 것처럼 사회적인 약자들 또한 내가 하느님에 대한 믿음으로 그것과 아주 비슷한 관심과 애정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이게 하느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저기 일독서 앞부분을 보게 되면요. 이제 이스라엘아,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것은 주 너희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길을 따라 걸으며 그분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하느님을 섬기는 것, 그리고 너희가 잘 되도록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님의 계명과 규정들을 지키는 것이다. 이 말씀과 함께 주어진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적인 약자들을 돌보고 그들에게 관심을 갖는 것이 무엇과 똑같느냐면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하느님을 섬기고 또 하느님의 계명과 규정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당연히 당연히 우리 안에서 실천돼야 될 것이라는 것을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차 말했지만 이 사회적인 약자들, 또 가난한 이들, 또 하느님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이들, 그들에게 무엇인가를 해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 자신에게 해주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그 사회적인 약자들을 당신 자신과 동일시 시켰다는 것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 안에 자선이 당연히 필요한 것이고 그들을 위한 희생과 관심이 당연히 필요한 것입니다. 하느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은 소외된 이들, 어려움에 있는 이들, 사회적인 약자들, 그들에게 다가가게 만드는 열매를 자연스럽게 맺어낸다는 거예요. 고고하게, 고상하게 그냥 나 혼자 성당 와서 그냥 내 수준에 맞는 교우들과 만나서 담소 나누고 미사하고 끝나고 뭐 같이 뭐 레지오나 아니면 다른 모임하고 그거 끝난 다음에 점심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거, 이게 신앙생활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느님에 대한 믿음의 길은 고상하게 펼쳐지지 않습니다. 나와 수준이 맞는 이들과 함께 밥 먹고 대화하고 그냥 노는 거, 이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 신앙생활이 그렇게 되고 있다면 무엇인가 아주 크게 잘못됐다는 거, 이것도 오늘 일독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복음으로 가볼까요? 오늘 복음을 보면 이 성전세를 거두는 사람이 예수님께, 아니 베드로에게 여러분의 스승님은 성전세를 내지 않으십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 성전세가 어떤 제도냐, 제가 좀 찾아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20살 이상이 된 모든 이스라엘 남자는요, 이스라엘 본토에 살든지 이스라엘 본토를 떠나서 살든지 간에 그것과는 상관없이 예루살렘 성전 유지를 위해서 1년에 반 세켈을 내야 했습니다. 반 세켈은 여러분들 어느 정도의 가격이냐면 한 세켈이 일꾼의 하루 품삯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하루 일당의 반 정도를 1년에 한 번 성전세로 내야 했어요. 외국에 있던 본토에 있던. 그리고 이 세금은 로마나 그 황제의 모습이 새겨진 로마 돈이 아니라 유다인들의 돈, 그러니까 셰켈로 내야 했습니다. 그 내야 했기 때문에 항상 성전 마당에는 환정상들이 있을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학자들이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자, 아까 성전의 유지 보수를 위해서 성전세는 필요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느냐? 자, 베드로에게 물어봅니다. 25절이에요. 시몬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서 관세나 세금을 거두느냐? 자기 자녀들에게서냐? 아니면 남들에게서냐? 하고 이렇게 물으셔요.
베드로가 남들에게서입니다 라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러면 자녀들은 면제를 받는 것이다. 자, 예수님은 1번 성전세를 내야 한다고 생각하셨다. 2번 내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했다. 몇 번이에요? 네, 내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하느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들한테는 세금을 걷는 것이 아니니까. 예. 예수님의 생각이 이렇다 하더라도 예수님은 어떤 선택을 하셨느냐? 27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의 비위를 건드릴 것은 없으니 호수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올라오는 고기를 잡아 입을 열어보아라. 스타테르 한 입을 발견할 것이다. 그것을 가져다가 나와 내 몫으로 그들에게 주어라. 스타테르는요, 여러분들 두 사람의 성전세 몫 정도에 되는 화폐 단위랍니다. 자, 한 사람이 반 세켈이라고 했으니까 두 사람이면 한 세켈의 가격이 되는 그 정도의 화폐 단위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전세를 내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당시의 제도에 순응하십니다. 부당하다고 느껴진다 하더라도 그 제도에 예수님께서도 그 사회적인 의무를 당연하게 이행을 하시게 되죠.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죠. 신앙인은 어떤 사람이냐? 사회적인 제도 의무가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그 제도나 의무를 뒤집어 엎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런 방법으로 사회를 바꾸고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무엇으로 바뀌는 것이냐? 제도나 어떤 의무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생각대로 막 바꿔가지고 사회 전체를 그렇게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 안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살아가게 되면서 사회 전체가 복음적인 맛으로 바뀌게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생각하는 불합리한 의무나 제도 또한 복음적으로 당연히 바뀌게 될 것이니까요. 방법이 다르다는 거예요. 가끔은 보게 되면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막 폭발적으로 화를 내거나 막 아니면은 막 와가지고 어떤 제도나 규칙을 바꾸려고 하는 막 그런 신앙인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잘못된 자세인 겁니다. 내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그 나에게 주어진 의무들을 이행하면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 또 나와 함께 뭐 일하는 사람들, 내가 속한 사회 안에서 내가 복음적인 가치와 행동을 통해 그들을 신앙의 맛으로 또 하느님의 빛으로 비추어 봐서 그 공동체 전체가 복음적으로 바뀌게 될 때 만약에 내 생각이 복음에 비추어서 그것이 잘못됐다고 느껴지는 게 맞다면 똑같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당연히 그것이 잘못됐다고 느끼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변화가 일어나게 하는 것이지, 뭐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뭐 그냥 뒤집어 엎어버리고 화내고 막 이건 뭐 당장 뜯어 고쳐야 된다고 하고, 예. 이런 방법은 신앙인다운 방법이 아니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사회적인 제도나 의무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일독서는 우리가 사회적인 약자들에 대해서 우리들도 관심을 갖고 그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것, 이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들 안에서 자연스럽게 맺어지는 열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요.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성전세를 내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전세를 내셨던 것처럼 신앙인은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그 다른 것들을 폭력적인 방법이나 아니면 아주 과격한 방법으로 막 무엇인가를 들어 엎어가지고 변화시키려고 바꾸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제도와 의무에 순응하면서 그 사회 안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우리가 사회를 변화시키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한번 오늘 일독서와 복음을 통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목이 쉬었다가 나서니까 자꾸 이게 발음이 잘 안 돼요. 일반 사람들은 사회적인 약자들을 하느님을 대하듯이 그렇게 대해줄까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요. 일반 사람들은 그 어렵고 가난한 이들을 대할 때 예수님을 대하듯이 그렇게 대할까요? 그렇게 대하지 않겠죠. 뭐 마음이 좀 뭐죠? 아파가지고 아니면은 불쌍해서 이렇게 도와줄 수는 있겠죠. 근데 하느님 말씀이 움직여서 그들을 막 이렇게 도와주고 그런 일은 일반 사람들은 하지 않죠. 그죠? 대부분은 자선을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일반 사람들이 그렇다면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사회적인 약자들에게 다가가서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대하듯이 그들을 대한다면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떻게 보일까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요?
굉장히 다르게 보이겠죠. 그죠? 하느님의 빛이 드러나게 되니까 오늘 이 방법으로 우리들의 사회를 좀 변화시키는 그런 하루를 살아봤으면 좋겠어요. 말씀이 이러니까요. 예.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 중에 조금 더 약자이고 가난한 이들, 그들을 예수님을 대하듯이 내가 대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들의 사회가 불합리한 것들이 지금 당장은 바뀌지 않는다 하더라도 분명히 하느님의 빛으로 좀 더 복음적으로 좀 더 사랑이 가득한 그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 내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 하느님의 도움이 필요한 이들, 또 사회적인 약자들, 그들에게 관심과 사랑, 또 그들을 예수님을 대하듯이 대해보는 하루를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들의 가정, 사회 또 좀 더 복음적으로 바뀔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